하나, 둘, 셋. 아, 에이, 너무 흔들렸네. 스마트폰 삼각대만 있다면 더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상황에서 스마트폰 삼각대가 없어서 아쉬웠던 경험 다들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스마트폰 삼각대를 리뷰하며 스마트폰 삼각대로 할 수 있는 의외의 활용성까지 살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구독! 우리에게 익숙한 스마트폰 카메라, 그래서 그 성능에 대해 가끔은 잊게 되는 것 같아요. 스마트폰은 비교 불가능한 편의성으로 이미 카메라가 차지하던 많은 영역을 대체하고 있는데요. 이건 전문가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유튜버분들이 오직 스마트폰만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영화를 만들기도 하고 스마트폰 사진전만 봐도 정말 고퀄리티의 작업물들이 이미 스마트폰으로 가능하다는 걸 새삼 깨닫게 되죠. 스마트폰 카메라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싶다 하는 젤리님들께 도움드리기 위해서 오늘 가져온 제품은 일렉트로맨 고급형 멀티 삼각대예요. 최대 백사십 센티미터, 최소 오십육 센티미터로 높이 조절폭이 큰 것이 특징이고요. 백팔십 도 틸팅, 삼백육십 도 패닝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사분의 일 인치 규격 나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일반 카메라들과 호환이 가능하죠. 블루투스 리모컨도 제공하고 있고요. 평범한 가성비 스마트폰 삼각대로 보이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여러 장점이 있는 삼각대인데요. 일단 다리를 삼 단까지 펼쳤을 때 추가로 이십이 센티미터 높이로 높일 수 있는 높이 조절 elevation 구조를 채용하고 있어요. 컴팩트한 크기로 휴대성이 강조되는 스마트폰 삼각대에서 이 높이를 확보하기 위한 솔루션이죠. 하지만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가벼운 스마트폰 삼각대로 삼각대 높이를 높이면 안정성에 부담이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이 일렉트로맨 삼각대는 아래에 지지대 고정 후크가 있어요. 가방 같은 걸 걸어서 삼각대의 무게 중심을 낮춰줄 수 있는 제품이죠. 일반 스마트폰 삼각대는 무게 중심을 잡기가 어려워서 삼각대 째로 넘어가 스마트폰 파손 위험을 걱정할 수 있는데요. 안정성에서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삼각대의 다리 간격을 유지시켜주는 피벗 조인트와 지지대 고정 레버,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까지 이렇게 안정성을 위한 장치가 여럿 있는 제품이에요. 또 quick shoe plate가 들어갔는데요. 스마트폰 홀더까지 한 번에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그럼 스마트폰 삼각대가 있으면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당장 간단한 사진, 영상을 찍는다고 해도 손에 들고 찍을 때보다 삼각대를 쓰면 훨씬 다양한 옵션이 생긴다는 점이 중요한데요. 뭐 브이로그를 찍거나 친구, 연인, 가족들과 여행을 갔을 때 추억 사진 혹은 영상을 남길 때에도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하죠. 특히 영상을 찍는다고 한다면 단순히 삼각대를 쓰는 것만으로도 전혀 다른 영상 퀄리티를 얻을 수 있어요.
진짜 최대한 안 움직이고 찍는다고 해도 그 잔떨림은 도저히 잡을 수 없잖아요. 그리고 어플 등을 활용해서 네컷 포토 이미지를 만든다고 해도 이 삼각대와 블루투스 리모컨을 쓰면 가능한 옵션들이 많아지죠. 그리고 사진에 좀 욕심이 생겨서 야간 풍경 사진을 찍는다고 하면 사실 삼각대는 필수예요. 수년 동안 스마트폰 카메라 경쟁이 이어지며 갤럭시, 아이폰 모두 저조도 상황에서 뛰어난 이미지 퀄리티를 보이는데요. 바로 야간 모드를 통해서죠. 야간 모드는 기본적으로 셔터 스피드를 느리게 촬영하기 때문에 촬영 중 흔들리지 않게 찍는 것이 고퀄리티 이미지 확보 측면에서 가장 중요해요. 특히 아이폰은 최대 삼십 초 장노출 촬영이 가능한데 수동 십 초 설정에서 카메라 흔들림이 없어야, 즉 삼각대로 촬영해야 삼십 초까지 촬영이 됩니다. 삼각대를 두고 찍어야 이런 사진이 가능한 거죠. 만약 야간 사진인데 노출이 과장되는 게 싫다면 노출 설정을 조정해 적당한 촬영 길이를 손볼 수 있어요. 어떤가요? 또 로우로 찍으면 간단한 색 보정만으로 이렇게 만족스러운 사진을 가질 수 있죠. 그리고 삼각대 활용해서 드론 영상을 연출할 수 있는데요. 삼각대를 뻗어 좁은 틈을 통과시키면서 천천히 삼각대를 돌려주면 이런 영상 연출이 가능하고요. 아래에서 위로 삼각대를 쭉 들면서 전경을 담으면 이런 느낌도 영상에 담을 수 있어요. 진짜 드론으로 찍은 영상 느낌 나지 않나요? 이때 아이폰의 액션 모드가 딱 좋은 기능인데요. 아이폰 액션 모드의 stabilizer 성능과 함께 굉장히 자연스러운 결과물이 가능해요. 액션 모드를 사용하면 최대 이 점 칠 케이까지 촬영이 가능한 제한이 있긴 하지만 매끄러운 무빙의 퀄리티 차이가 크기 때문에 페이크 드론 영상을 찍는다면 이 액션 모드를 꼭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자, 오늘은 일렉트로맨 고급형 멀티 삼각대를 리뷰하면서 이 스마트폰 삼각대를 활용해 시도해 볼 수 있는 다양한 촬영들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삼백육십오 일 늘 갖고 다니는 고스펙캠인 스마트폰 카메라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고민해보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삼각대와 블루투스 리모컨을 이용해 합성 이미지를 만든다든지 각종 트릭을 활용해 창의적인 촬영을 하는 여러 크리에이터의 작업들을 두루두루 살펴보며 개인적으로 촬영에 대한 재미를 오랜만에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는데요. 젤리님들도 스마트폰 그리고 스마트폰 삼각대를 활용해 다양한 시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찾아봐도 이게 뭔 말이야 싶은 IT 이야기, 지금까지 알고있니의 김수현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알고있니와 함께하는 채널 트라메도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